안녕하세요. 생활정보 보고서 진행을 맡게 된 AI 성우 민정입니다. 영상으로 실생활에 도움되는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생활정보 보고서. 올해는 23년을 대표하는 차별화된 4가지의 주제를 가져와 봤는데요. 우리 시청자분들께 좀 더 유익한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새롭게 만든 생활정보 핫 이슈 지금 시작합니다. 네 번째, 대학 입학 시 도움될 수 있는 교육에 대한 소식입니다. 우리나라 사립대 입학금은 평균 77만 원입니다. 하지만 입학금의 산출 근거나 용도도 불분명하고 불투명하다는 지적도 있어 폐지 요구가 많았는데요. 2018년에 이미 폐지된 국공립대학 입학금에 이어 올해부터 사립대 입학금도 사라진다고 합니다. 다만 대학원의 경우 학부 과정에 비해 보편적이지 않고 입학금 폐지를 유도할 재정적 수단이 부족하다는 점 때문에 이번 폐지 대상에서 제외되었다고 하니 참고하세요.